자, RPM 앞으로 가볼게.
하나 이거다.
자, 앞으로 가서 이제 남은 시간은 그래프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페이지 26쪽에 일단은 몸풀기 먼저 하겠습니다. 155번. 자, 26쪽에 155번. 뭐 이런 문제가 가장 기본 문제고 대표 문제라 보시면 돼요. 네. 저희가 이제 뒤로 갈수록 이렇게 보기가 쌓여간다고 표현하잖아. 극한도 나오고 연속도 나오고 뒤에 가면 미분도 나올 겁니다. 이런 것들. 뭐 이 정도면 30초면 되겠죠?
응?
자, 한번 해보셨나요? 같이 가볼게. 자, 기역 보기는 극한 관련 보기입니다. 바로 할게요. X가 3에서 극한값 1 맞나요?
아니요.
얼마예요?
0.
1, 0이죠. 0. 0이죠. 0, 0이고요. 그 다음에 니은 보기 1에서는 극한이 없나?
아니요. 아, 네.
없네요. 없잖아. 그래서 없습니다. 디귿 보기 이제 불연속인 거 몇 군데예요?
3개.
어디 어디 어디?
1, 2, 4.
1, 2, 3이죠. 1, 2, 3. 3개 맞습니다. 뭐 이런 문제는 시험에 또 나올 수 있긴 해. 자, 다음 장 가봐. 근데 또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런 문제가 문제가 아니야. 어떤 문제? 자, 159번입니다. 다음 장에 159번 같은 문제가 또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아까 1교시 때 봤던 거 기억나시나요? 식 두 개 나와 있고. 근데 이번 문제는 식은 없는 대신에 그래프 두 개가 나와 있다는 거야. 그리고 기역 보기에서는 두 개를 곱해서 만든 새로운 함수고요. 니은과 디귿은 합성함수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번 문제는 콕 집어서 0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묻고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봐. 그러니까 그래프로 볼 줄 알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시간은 2분 드릴게요. 자, 합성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합성함수 문제는 그래프를 주면 thank you예요. 사실은.
오늘 쎈B에 가시면 합성함수가 좀 핫하더라고요. 이게 좀 문제가 많이 나와, 합성함수 쪽에서. 했어요? 했어요? 맞았어요? 벌써 했어요?
몇 번인데요? 159번 아니에요?
159번. 기역, 니은, 디귿 다 체크해봤어요.
네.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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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잖아요.
근데 뭐 틀린 말은 아니긴 해. 근데 사실 이 문제가 맞아. 이게 좀 생각보다 좀 그래프가 쉽게 나와가지고.
맛있어?
끝나가네 이제. 한 20분 정도. 제가 말해줄까? 미리? 몇 문제 풀 건지?
다섯 문제?
이거 포함해서 말해줄까? 이거 빼고 말해줄까?
포함해서.
네 문제?
음.
한 4개만 더 풀 거예요.
음? 오래 걸리는 뜻이지. 음.
근데 이제 난이도가 그러니까 그쵸, 이제 이런 애들만 좀 할 거라서 그러니까 아주 짜라리 그냥 해보시면 되고요. 그런 거 관심 없고 이런 애들만. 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자, 일단 기역에 보시면 기역은 이제 두 개를 곱했거든요. 뭐 아무튼 연속의 정의를 쓰자는 거예요. 가볼게. 자, 연속의 정의 첫 번째, 일단은 함수값 체크합니다. 자, F0, G0인데, 자, F0이 1이고요. G0은 0이니까 0 나오시죠. 두 번째는 뭐 체크하자고? 극한값인데 그냥 처음부터 우좌 따로 체크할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좌 체크하겠습니다. 도와줘. 그럼 저 우극한 얼마예요? 저 왼쪽 거 먼저. 우극한 0이죠.
0,
가운데 친구는? 옆에 친구는?
0, 아니, 0,
0, 0, 0, 0, 0, 0, 0이니까 0이네, 0. 자, 좌극한 갑니다. 자, 0에서의 좌극한. 자, 왼쪽에 좌극한 얼마예요?
0,
오른쪽 거는?
0.
다 0이네, 그러면. 다 똑같네요. 연속입니다. 자, 기역 맞고요.
그러니까 이해하시겠나요? 새로운 건 아니죠. 이게 새롭나요? 그냥 그러니까 계속 말하지만 특히 이런 식으로 곱하기, 더하기, 빼기로 나오면 그러니까 각각을 구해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시면 된다고요. 이렇게. 자, 니은 볼게요. 자, 니은은 자, F 합성제입니다. 자, 요거 합성하는 순서 잘 봐요. 순서가 다릅니다. 니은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함수값 체크할게요. 1번. 자, 함수값 체크. 자, G0이 0이죠. F0은 1입니다. 요거 함수값 체크했고요. 이어서 극한값 체크할게요. 두 번째. 자, 우극한 먼저 할게요. 자, 우극한 먼저 할게. 도와줘. 지금 G에서 0에서의 우극한 뭐 나와?
0,
얘는 지금 자, 이거 지난 시간 내용 일직선으로 갈 때는 제가 뭐 하라고 했었지?
0,
그냥 대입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F에다가 0을 대입하는 거니까 똑같이 1 나오네요. 근데 상상해봐. 여러분 자, 이거 그러니까 이게 다 쓰면, 그러니까 경은이처럼 빨리 풀 수 있다는 게 그냥 이걸 다 쓰면 오래 걸리니까 좀 빨리 하면 빨리 돼요 그냥. 얘 좌극한은요. 자, 좌극한 뭐 나와?
0,
좌극한도 0 나오니까 얘랑 사실 똑같이 나와요. 얘 보시면요. 그래서 얘도 연속입니다. 지금 이게 안 될 이유가 없네요. 니은도 연속이란 말 이해하시겠어요? 디귿 볼까요? 디귿. 디귿은 이거 반대입니다. G 합성 F. 자, 바로 갑시다. 일단은 함수값. 자, 함수값은 G1이니까 G1은 0이죠. 그 다음에 극한값. 자, 우극한 체크할게요. 자, 우극한. 갑니다. 자, 우극한. 요거 0에서 요렇게 가는 거잖아. 뭐라고?
0, 0,
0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0 마이너스가 얼마죠?
0,
0,
0이네. 아, 이것도 뭔가 냄새 나는데? 이거 좌극한, 이거 좌극한 뭐 나와?
0, 둘,
0 플러스
0 플러스 여기 0 플러스 뭐예요?
0.
0.
아, 다 똑같네. 그럼 이거 연속, 이거 정답 혹시 뭐예요?
다예요.
다 되나요?
네.
아, 다 되는구나. 다 되는, 제가 잘못 봤네요. 나 뭐 안 되는 줄 알았어. 다 되는구나. 뭐 이렇게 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흐름 이해돼? 자, 왼쪽 아래에 있는 158번 문제입니다. 자, 158번 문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자, 이번 문제는 오른쪽 위에 fx라는 함수의 역시나 그래프가 나와 있고요. 근데 f는 고정이야. 근데 g라는 함수가 보기마다 바뀝니다. 자, 기역, 니은, 디귿. 그리고 이번 문제는 또 두 개를 합성할 건데, 자, f를 먼저 하는 겁니다. 합성했을 때 주어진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연속인 보기를 골라봐라. 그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역시나 눈치 빠른 친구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자, 이 구간에서 연속이란 말은 원래는요, 써보세요. 원래는요, 뭘 체크해야 돼? 제가 아까 연속 함수 설명할 때, 자, 여기서 연속 함수란 말은 원래 저 안에 있는 걸 다 체크해야 돼요. 이해돼? 근데 현실적으로 다 체크할 수 있다 없다?
0,
그럼 얘도 역시나 무슨 컨셉이라고?
1,
어디를 좀 체크를, 그러니까 어디를 체크할까를 한번 결정해 보자는 거야. 근데 어딘지 안 보이시나요? 얘 어디 체크할 것 같아요? 특별히?
0,
자, 지금 F가 먼저니까 여기를 먼저 보실 거잖아. 얘 지금 어디?
어,
여기. X는 0. 여기가 또 이제 문제가 생길 만한 곳이거든. 그래서 이 문제는 또 역시나 저기만 X는 0에서만 연속을 체크하는 문제로 바꿀 수가 있다고요. 약간 꼼수 같기도 한데, 근데 여러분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연속 쪽은요. 미분도 마찬가지야. 이거를 다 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절대로. 보통 어디 특정 부분을 체크하세요. 그런 문제인 거예요. 한번 체크해 볼래요? 예를 들어 뭐 기역부터 해서 똑같습니다. 그럼 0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잖아. 그래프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봐. 자, 합성함수가 참 많이 나오죠. 쎈에 가보시면 심지어 유형 제목이 합성함수의 연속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아주 핫하니까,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냥 딱 기본으로 돌아가서 문제 푸시면 돼요. 일단 물론 기본적으로 합성함수의 극한을 구할 수 있다는 가정. 그거 안 되면 다시 하고 와야 돼요, 앞에서. 그 다음에는 연속의 정의. 그냥 함수값 체크하시고, 극한값 체크할 때는 보통 우극한, 좌극한 따로 체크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시간 1분 40초 드리겠습니다. 어디가 하나 시범 보여드려요? 자, 시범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자, 얘 다시 일단은, 자, 요거 지금 말했지만, 아이, 딱 여기가 지금 문제가 생길만 하잖아. 경계점. 그래서 이 문제도 역시나 마찬가지야. 이거 다 할 수 없고요. 저는 x는 0에서 연속인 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출발. 자, 기역입니다. 기역. 자, 일단은 합성이 G 합성 F입니다. 자, 첫 번째 함수값 체크할게요. 자, 우리 수혜가 도와줄 거야. 자, 요거 F0 얼마예요?
0,
G0 얼마예요? 기역입니다.
0.
함수값 체크했고 두 번째 극한값 할게요. 자, 우극한 먼저 할게. 도와줘. 자, F에서 0에서 우극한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인데 방향이 있니 없니? 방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방향이 없잖아요. 자, 방향이 있다는 말은 이렇게 이렇게 얘는 이거잖아.
없어요.
자, 이럴 때는 뭐 하라고 했지?
2,
자, G-1 얼마예요?
1.
탈락, 불연속. 자, 그러니까 얘 지금 뭐 어렵나요? 근데 지금 대화해보니까 지금 아직 조금 조심스러운데 극한을 잘 못 구하는 것 같은데. 자, 니은 디귿 해보라고. 똑같잖아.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뭐. 그러니까 정리할게. 오늘 이제 숙제는 크게 둘 중 하나야. 콕 집어서 연속이다 이런 문제가 있고, 어떤 이런 범위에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런 범위에서 연속이다 문제는 보통 찾으셔야 돼요. 어디를 건드릴까? 보통 그 건드릴 부분은 이런 경계점 혹은 분모가 0이 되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고난도 문제들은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그냥 함수 하나만 딸랑 안 나와. 아까 보신 것처럼 뭐 함수 두 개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혹은 합성함수라거나 혹은 아까처럼 중위함수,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함수가 그냥 함수가 안 나와. 고난도 문제는. 근데 이제 제 설명은 결국 뭐냐면, 근데 그게 뭐든 간에 연속의 뜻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니은 디귿 해볼 시간, 자, 1분 30초 드리겠습니다. 사실 그냥 이거 1만 체크, 0만 체크하는 거니까 오래 안 걸리지 않나? 심지어 지금 F는 안 바뀌니까 F에서 한 번 구한 거 그냥 계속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G만 바뀌니까. 이거 넘어서야 돼. 너네 분명 학교 프린트 이거 있을 거예요. 100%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걸 안 주면 어렵게 못 내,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여기에 어려워지려면 뭔가 함수를 건드려야 돼요. 뭐 이상한 함수. 그러니까 너네가 안 배운 가우스도 사실 그런 맥락이라 보면 돼. 가우스라는 것도 함수거든요, 일종의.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함수에 대해서 극한과 연속 구할 수 있는지.
금요일날 오시면 연속 이제 몇 장 안 남아요. 그러면 해보고 나면 연속 끝내드릴게요. 뒤에 남아있는 게 이제 그 최대 최소의 정리랑 사이값 정리 남아있는데, 뭐 방학 때 제가 기억나시려나? 이 RPM으로 프린트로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미 한번 해본 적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뭐 그러면 같이 가보겠습니다. 자, 158번 문제. 니은 가볼게요. 자, 니은은 gx가 이겁니다. 자, 아까 말했지만 이 경우도 x는 0. 요 경계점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x는 0에서 일단 함수값 f0은 0이니까 g0은 마이너스 1, 극한값, 우극한. 근데 이게 f가 안 바뀌잖아. 매번 똑같아요. 또 뭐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냥 대입하면 돼요. 이거 얼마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럼 그냥 바로 쓸게. 이거 좌극한 얼마 나와?
1
그냥 1. 그럼 G1 얼마죠?
마이너스
연속이네요. 니은 맞습니다. 이렇게 연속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할 수 있냐고. 이런 걸 좀 빨리빨리. 자, 디귿 볼게요. 쟤는 그러니까 이거 재활용할게. 그냥 아깝다 이거 쓴 거. 자, G0이 1이죠. 요거 재활용. G0 1. 그 다음에 자, 요거 여기 봐봐. 여기까지 똑같잖아 사실은. 여기까지는 F가 안 바뀌니까. 자, 도와줘. 요거 얼마예요?
0.
0이네. 탈락. 자, 불연속. 그럼 정답 니은인가요? 하나밖에 없네. 뭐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흐름 이해하시겠어요? 자, 저희 쎈B 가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제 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지금 시간 43분입니다. 자, 20쪽에, 자, 20쪽입니다. 여기에 9번에 가보시면, 9번 한번 가볼래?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새로운 가능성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9번 문제입니다. 새롭다는 말은 썼지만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닌데 그냥 뭐 그러니까 이제 이럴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9번 문제입니다. 일단 한번 좀 고민한 시간 드릴게요. 1분 20초. 얘는 제가 조금 주도하에 할게요. 자, 1분 20초.
힌트 한번 드려볼까? 여러분, 이 문제 밑에 보기를 보셨나요? 지금 이 문제는 지금 함수가 한 개처럼 보이잖아. 근데 얘 지금 함수가 하나가 아니죠? 이 말 이해하시려나? 지금 보기에는 보시면요, fx 말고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F-x라는 게 있어요. 저거를 어떻게 해석할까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고2쯤 되시면 이제 또 이걸 많이 봤었을 거기 때문에 기대하는 마음도 있는데, 자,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게 어떤 컨셉인지. 그리고 얘 지금 위에 보시면 fx 나와 있어요. 근데 밑에 보기에 보니까 지금 아니 이런 거, 지금 이런 거 이게 지금 보기마다 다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보세요. RPM에서는 뭐 F 따로 G 따로 나왔잖아, 그냥. 그러니까 두 개씩 나왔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F만 나와 있는데 오른쪽에 F의 탈을 쓴 뭔가가 나와 있다는 거야. 이게 뭔지. 자, 도와줘. 혹시 여러분 이거 뭐처럼 보이세요? 이게 이제 뭐처럼 보이는지가 중요한 문제. 이거 뭔 줄 아세요? 어? 와, 너무 신기한 게 뭔 줄 알아? 지금 제가 필기할 말이 양쪽에 다 놨습니다. 자, 이거는요, 해석이 한 가지가 아니라 이 문제는 두 가지 풀이가 있어요. 자, 다시 얘 어쩌면 새로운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G라고 안 나왔을 뿐이지 새로운 함수가 나왔다는 거예요. 자, 필기해봐. 첫 번째 해석. 얘는요, 다들 혹시 그거 뭔지 아세요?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할 때가 있어요. 뭐 할 때? 자, 맞아요. 자, 필기 첫 번째는요, 얘는 지금 뭐냐면 fx의 y축에 대칭인 함수예요. 즉, 이 함수를 y축으로 접으시면 이 함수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다들 위에 공간 있죠? 다들 혹시 이거 y축으로 접을 수 있겠어요? 접어볼까? 보세요. 자, 요 친구는 그대로 쓸게요. 근데 요거 어디로 가?
왼쪽.
반대편 가겠네.
얘는 여기 반대로 가시겠네요. 자, 여기는 숫자 다 체크할게요. 마이너스 1, 1. 여기는 2인가요?
네.
여기 1. 여기도 뭐 하나 있네. 여기가 뭐 얼마야?
2
2. 여기 y 값은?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하나 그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RPM처럼 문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왜냐 이거는 새로운 함수인 거예요. 그 이 함수의 명칭이 방금 말한 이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렇게 할 줄 아시면 RPM 문제가 돼요. 아까처럼 F 따로 G 따로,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개로 볼 수가 있다는 거야. 이해돼? 그런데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두 번째에서 뭘로 볼 수 있는 줄 알아? 이거 합성함수로 볼 수 있지 않나? 얘 지금 F 안쪽에 뭐가 들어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합성함수 아니에요? 그럼 저희가 저 말했지? 합성함수 극한 하려면요, 원래 또 그래프를 그리시라고 했잖아. 이렇게 풀 친구들은 그래프 뭐를 그리셔야 되니?
마이너스 x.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해석이 두 가지가 돼. 아, 이게 합성함수면 그렇게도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드릴까? 자, 합성함수로 풀 친구들은 이 그래프가 필요해요. 이 그래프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까 내가 이 문제를 보기에 따라서 어떻게 보냐라는 그런 어떤 차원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아까 RPM이랑 사실 같은 내용이야, 내가 보기엔. 근데 RPM이랑 달라진 점은 G라는 함수를 새로운 함수를 하나 새롭게 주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F에다가 뭔가 작업을 해서 만든 새로운 함수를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F에다가. 자, 뭐 간단하게 풀이 하나 보여드릴까? 보세요. 예를 들어 첫 번째 문제. 얘 지금 마이너스 1에서 우극한이거든요. 자, 봐봐. 만약에 1번처럼 풀 친구들은 이제 뭐 하면 되는 줄 알아? 저 요거 했잖아. 마이너스 1 플러스니까 도와줘. 여기 뭐 나와? 뭐 나와?
1
여기 1 나오죠? 자, 여기 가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뭐 나와?
1
그럼 두 개 더하면 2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1번처럼 풀면 이렇게 각각을 보시면 된다고요. 아까 해봤잖아요. 두 개 나와 있으니까. 이제 그럼 만약에 2번처럼 풀 친구들은요, 2번처럼 푼다. 그럼 얘는 뭐 똑같이 1 쓰면 되고, 이제 여기서 뭐 하면 돼? 합성함수. 보세요. 마이너스 1 플러스니까 이제 안쪽 먼저 하는 거지. 도와줘. 얘 x가 마일일 때 y가 1이잖아. 도와줘. 마이너스 1 플러스면요, 뭐 나와?
1
1인데 뭐?
마이너스
방향 1 마이너스거든요. 여기 1 마이너스 뭐예요?
1
여기 1 마이너스가 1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정답 1이 나와. 여기도 이렇게 해보시면. 그러니까 두 가지로 해석 가능하다는 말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내려가봐. 10번에 사실 10번 문제가 이거랑 똑같은 문제예요.
자, 10번에 니은 보기 봐봐. 혹시 니은 보기 안에 또 뭐 하나 들어있는 거 보이세요? 저거 뭐처럼 보이시는지.
4
<coughs> 얘 맞아. 야, 쟤 첫 번째 풀이 이거 합성함수. 저? 근데 하나 더 있다. 너네 어떤 함수에다가 이렇게 대입한 거 이거 뭔 줄 아세요?
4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야.
마이너스 1 이동
즉 얘를 들어서 어디로?
왼쪽
왼쪽으로 한 칸씩 움직여서 얘를 또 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정리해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두 개가 또 그러네요. 요거 두 개가. 아, 이거 두 개가. 아, 이게 또 이제 그런 식의 내용이구나. 그러니까 지금 푸는 문제 컨셉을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함수 하나를 가지고 그거를 뭐 평행이동, 대칭이동 그렇게 해서 만든 새로운 함수를 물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한번 정리해봤고요. 오늘의 마지막 내용 앞장 가봐. 요건 사실 제가 일단 전 시간에 했으니까 그냥 하는 것도 있어요. 원래는 그냥 숙제로도 한번 드려볼 만한데 앞장의 4번 문제입니다. 자, 요 문제는 한번 해볼래? 그러니까 어렵지 않은데 좀 여러분들이 실수할 만해서 그냥 제가 한번 미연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실수할 만해서. 문제는 담백해요. 이 함수가 불연속이 되는 x가 있나봐. 몇 개인지. 뭐 또 마찬가지야. 불연속이란 말이 문제가 생겼다는 거잖아. 자, 그럼 복습 보통 문제가 생기는 곳 크게 몇 군데 있다고 했지?
세
세 군데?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경계점. 근데 얘는 경계점은 없네요. 뭐 그냥 함수 하나니까. <clears throat> 혹은 어디?
1
분모가 0이 되는 경우인데 이 문제가 근데 이제 뭔가 분수 모양 있잖아. 근데 이거 제가 무슨 말할지 아시려나? 마치 이거 제가 아까 원래 준비한 건 아닌데 전 시간 수업하다가 하나 떠오른 상황이 있어. 혹시 여러분 기억 안 나시겠지만 1학기 때 이거 기억나 혹시? 약간 이거랑 같은 느낌인데 혹시 여러분 오랜만인데 이 로그라는 거 기억나세요? 혹시 이런 문제 기억나? 이 로그가 정의가 되도록 하는 x의 뭐 범위 구하세요 그런 문제가 있었거든. 혹시 여러분들 우리 로그에서 이 자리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진수
진수라고 불러. 그리고 혹시 진수는요 조건 한 개 있는 거 아세요? 오랜만인데
0
0
얘는 0보다 커야 된다는 조건이 있었잖아. 근데 많이들 이 문제를 푸는데 이것만 써요. 처음 풀면. 근데 이게 정답이 아니거든. 왜 그랬게?
2 3
지금 이 문제 안에 진수가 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도 진수인 줄 아세요?
로그 3
맞아요. 이것도 진수인 거 아세요? 딱 이 문제가 이런 문제예요. 이 문제가 지금. 자, 여러분 얘 지금 다시 불연속이 되는 곳이니까 문제가 생기는 곳을 찾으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문제란 말로 퉁칠게요. 문제란 말로. 얘 근데 쪼개진 거 아니니까 얘는 뭐 딱 보시기에도 그냥 분모가 0이 되는 거야. 분모가 0이 되는 거 찾으라는 얘기야. 근데 많이들 어디만? 여러분 여기 분모 보이세요? 여기? 그럼 요거 0 되는 x 얼마예요?
마이너스
요거 하나만 이렇게 딸랑 쓰고 이제 한 개 이래서 틀린다고 이 문제가. 질문, 왜 이게 하나가 아니게?
x 플러스 1
혹시 여기에 분모 하나 더 있는 거 아세요? 어디?
30.
이거 전체가 뭐예요?
9.
분모잖아. 이해돼? 마치 이거랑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의 문제가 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제 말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분모가 0인 건 맞는데 보통 이제 이것만 봐. 이거 분모예요. 이것도 분모예요. 그러니까 이거 둘 다 0이 되는 걸 다 알아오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계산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55분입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자, 마무리하시고 특히 경은이랑 저기 수혜는 꼭 밀린 거 마무리 해주시고요. 은찬이는 6시까지 와, 금요일날. 그리고 저기 수혜는 끝나고 저 이메일로, 아까 제가 책은 가져갔어요? 이메일로 좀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